거친 손들이 제 팔과 다리를 붙들었습니다. 힘 한번 써보지 못하고 맨발이 차가운 흙바닥에 속수무책으로 끌려갔습니다. 바로 어제까지 내 세상의 전부였던 내 집 마당에서요.
이 여편네. 당장 정신병원에 쳐넣어.
악기처럼 일그러진 남편 민준석의 얼굴이 보였습니다. 그 옆에는 뱀처럼 교활한 미소를 짓고 선 오수진이 있었죠. 참 이상하죠. 불과 1년 전인데 바로 저기 저 감나무 아래였습니다. 제 어깨를 따스하게 감싸며 속삭이던 그 사람의 목소리가 아직도 생생합니다. 사랑을 약속하던 그 입술로 이제는 저주를 퍼붓고 있었습니다. 저를 부드럽게 안아주던 그 손으로 이제는 저를 지옥으로 밀어넣고 있었죠. 대체 무엇이 세상에서 가장 자상했던 내 남편을 텅 빈 껍데기만 남은 악마로 만들었을까요? 그리고 암세포보다 더 지독한 저것들에게 제 땅과 목숨, 그리고 제 영혼까지 통째로 빼앗기기 직전에 제가 어떤 지옥을 기어 나와 모든 것을 되찾았는지 지금부터 똑똑히 들려드리겠습니다. 위암 3기. 눈앞이 캄캄해지는 선고를 받았을 때 남편 민준석은 제 손을 잡고 어린애처럼 펑펑 울었습니다. 삭막한 도시 생활이 당신 병을 키운 거라며 당장 공기 좋은 곳으로 가자고 성화였죠. 평생의 꿈이던 전원생활 아니겠어요? 그렇게 남편 손에 이끌려 도착한 시골 마을의 집은 정말 그림 같았습니다. 남편은 정말 지극정성이었어요. 매일 아침 몸에 좋다는 채소를 직접 갈아주고 저녁이면 따뜻한 물에 제 발을 주물러줬습니다. 아, 이 사람과 함께라면 능히 이겨낼 수 있겠구나. 제 암세포가 그 따뜻한 정성에 다 녹아내릴 것만 같았죠. 모든 것이 완벽해 보였습니다. 딱 한 가지, 동네 부동산 중개업자라는 오수진이라는 여자만 빼면요. 유독 싹싹하게 굴며 수시로 집을 드나드는 게 어딘지 모르게 거슬렸습니다. 뭐가 그리 좋은지 늘 웃는 얼굴로 남편에게 살갑게 구는데. 글쎄요, 그냥 느낌이 그랬어요. 두 사람 사이에 흐르는 공기가 부부인 저와 남편 사이의 공기와는 다르다는 느낌. 그 여자는 집을 보러 오는 게 아니라 꼭 남편을 보러 오는 사람 같았습니다.
하루는 제가 잠이 안 와 뒤척이는데 남편이 밤늦게 마당에서 통화를 하더군요. 어둠 속에서 목소리를 낮춰 속삭이는 소리가 들려왔습니다.
사장님, 조금만 더 예, 계획대로만 되면 문제 없습니다.
부동산 사장이라기에 그런가 보다 대수롭지 않게 넘겼습니다. 남편을 믿었으니까요. 며칠 뒤에는 오수진이 집에 와서는 정원을 둘러보며 혼잣말처럼 중얼거렸어요.
사모님 없으면 이 넓은 집이 참 아깝겠어요.
툭 던진 그 말의 차가운 온도가 아직도 기억납니다. 섬뜩한 말이 심장에 비수처럼 박혔지만 아픈 사람의 예민함이겠거니 애써 외면했죠. 그때부터였을까요? 남편이 매일 아침 당신 건강의 특효약이라며 건네는 한약에서 아주 희미하게 역한 냄새가 나기 시작한 것이 처음엔 제 입맛이 변했나 싶었습니다. 하지만 날이 갈수록 그 역한 향은 더 선명해졌어요. 무엇보다 이상한 건 그걸 마신 날은 유독 머리가 무겁고 오후 내내 정신이 멍했다는 겁니다. 기억이 군데군데 끊기는 느낌이었죠. 어쩐지 이상하다, 이상하다 하면서도 남편의 정성을 의심하고 싶진 않았어요. 정말 바보같이 말입니다. 안개가 낀 것처럼 머릿속이 뿌옇게 변해갔습니다. 어제 저녁에 뭘 먹었는지, 안경을 어디에 두었는지, 사소한 것들이 안개 속에 갇힌 듯 희미해졌습니다. 분명히 서랍에 넣어둔 시계를 냉장고에서 찾는다거나 남편에게 하지도 않은 막말을 했다는 꾸지람을 듣는 일이 잦아졌습니다. 제 자신이 점점 낯설어지는 기분 정말 끔찍했습니다. 남편은 그런 저를 보며 혀를 끌끌 찼죠.
여보, 당신 어제 나한테 돈 달라고 소리 질렀잖아. 정말 기억 안 나? 장롱 속에 숨겨둔 폐물을 찾겠다며 온 집안을 뒤집어 놨다고.
전혀 기억에 없는 일이었습니다. 하지만 하도 태연하고 단호하게 말하니 정말 내가 그랬나? 내 머릿속에 다른 누군가가 들어앉은 건가? 스스로를 의심하게 됐습니다. 끔찍한 공포가 안개처럼 스멀스멀 피어올랐어요. 내 몸과 정신이 더는 내 것이 아닌 것 같은 느낌. 남편은 제 어깨를 두드리며 걱정스러운 얼굴로 말했습니다.
아무래도 암세포가 뇌로 전이된 것 같아. 이러다 사람도 못 알아보겠어. 큰 병원에 가보자.
그러면서 동네 사람들에게는 제가 정신이 오락가락한다, 헛것을 본다며 소문을 내고 다녔습니다. 마을회관이라도 다녀온 날이면 저를 보는 사람들의 눈빛이 달라진 게 느껴졌어요. 동정과 약간의 경멸이 섞인 그 시선. 저는 서서히 하지만 확실하게 미친 여자가 되어가고 있었던 겁니다. 그러던 어느 새벽 지독한 두통에 잠이 깨 부엌으로 향했습니다. 약 기운이 덜했는지 유독 정신이 맑았어요. 그런데 닫힌 문틈으로 소곤거리는 소리가 새어나왔습니다. 남편과 오수진이었습니다.
조금만 더 먹이면 자기 이름도 기억 못할 거야.
오수진의 목소리였습니다.
그때 서류에 도장만 찍게 하면 이 땅도 보험금도 다 우리 차지라고.
남편의 목소리가 이어졌죠. 쿵. 심장이 발밑으로 떨어지는 소리를 들었습니다. 제가 딛고 서 있던 세상이 통째로 무너져 내렸습니다. 온몸이 사시나무처럼 떨려왔습니다. 모든 게 계획이었던 겁니다. 지극정성이던 간호도 다정했던 말들도 전부 제 땅과 암보험금을 노린 소름 끼치는 연극이었던 거죠. 밤늦게까지 이어지던 수상한 통화, 오수진의 의미심장했던 혼잣말, 흩어져 있던 모든 조각들이 맞춰지며 제 심장을 찔렀습니다. 충격, 분노, 그리고 배신감. 그 어떤 단어로도 당시의 감정을 설명할 수 없습니다. 그날 밤 저는 뜬 눈으로 밤을 새웠습니다. 당장이라도 부엌으로 뛰쳐나가 두 인간의 머리채를 잡고 싶었지만 그럴 수 없었어요. 여긴 아무도 없는 시골이고 저는 저 악마들의 손아귀에 완벽하게 갇혀 있었습니다. 저들이 주는 약을 먹고 정신이 흐려진 암 환자의 말을 누가 믿어주겠어요. 아니나 다를까 제가 모든 것을 알았다는 사실을 눈치라도 챈 걸까요? 다음 날부터 남편은 노골적으로 저를 감시했습니다. 당신 건강에 해롭다며 제 휴대폰을 빼앗아 부숴버렸고 외부와의 모든 연락을 끊어버렸죠. 집 전화선도 어느새 먹통이 되어 있었습니다.
약의 양은 점점 늘어났고 제 정신은 하루가 다르게 피폐해졌습니다. 하루 중 대부분을 꿈과 현실의 경계에서 헤맸어요. 어느 날 오후 몽롱한 상태로 침대에 누워 있는데 남편이 서류 몇 장을 들고 왔습니다. 재산 포기 각서, 이혼 서류. 흐릿한 눈으로 그 글자들을 보는데 남편이 제 손에 억지로 펜을 쥐어주었습니다.
여보, 여기에 도장만 찍으면 돼. 응? 이게 당신을 위한 길이야.
그 서늘한 목소리를 듣는 순간 정신이 번쩍 들더군요. 아, 이대로 죽는구나. 내 땅에서 가장 사랑했던 사람 손에 의해 정신병자로 죽는구나. 그 극한의 공포가 오히려 저를 깨어나게 했습니다. 남편이 제 손을 잡아끌어 도장을 찍으려던 바로 그 순간 저는 마지막 남은 힘을 쥐어짰습니다. 그 자리에서 경기를 일으키며 침대 아래로 굴러떨어지는 척했습니다. 입에 거품을 물고 미친 사람처럼 울부짖었죠. 그게 제가 할 수 있는 유일한 저항이었으니까요. 그날 이후 저는 다른 사람이 되기로 결심했습니다. 이대로 죽을 수는 없었어요. 억울해서라도 살아서 내 모든 것을 되찾아야 했습니다. 저는 정신을 완전히 놓아버린 사람처럼 연기하기 시작했습니다. 눈의 초점을 흐리고 알아들을 수 없는 말을 중얼거렸습니다. 남편이 약을 입에 넣어주면 삼키는 척하다가 그가 등을 돌렸을 때 몰래 뱉어 침대 밑 화분 흙 속에 깊숙이 묻었습니다. 하루 이틀 약 기운이 빠지자 흐릿했던 세상이 조금씩 제 색깔을 되찾기 시작했습니다. 머리가 맑아지니 차가운 분노가 피를 거꾸로 솟게 했습니다. 냉철해져야 한다. 살아남으려면 증거가 필요하다. 저는 남편이 잠든 틈을 타 먼지 쌓인 옛날 상자에서 낡은 녹음기를 찾아냈습니다. 예전에 아이들 영어 공부시킨다고 샀던 아주 작은 녹음기였죠. 그걸 머리맡에 둔 곰인형의 옆구리 솜을 조금 뜯어내고 그 안에 깊숙이 숨겼습니다. 그놈들이 방에 들어올 때마다 이불 속에서 몰래 녹음 버튼을 눌렀습니다.
오늘 내일 하는 것 같으니 슬슬 서류 준비해야지.
보험금은 언제쯤 나오려나?
당신 몫은 확실히 챙겨줄게.
저 옆편네. 생각보다 독하네. 약을 더 써야겠어.
그들의 대화는 하루하루 제 심장에 칼날처럼 박혔지만 저는 복수의 날을 그리며 이를 악물고 견뎠습니다. 그리고 제게 남은 마지막 동아줄. 도시의 오랜 친구 정숙이에게 연락해야 했습니다. 남편이 샤워를 하러 갈 때 기회를 보기로 했습니다. 남편의 감시를 피해 딱 한 번의 기회. 남편이 샤워하러 화장실에 들어갔을 때 남편의 핸드폰으로 짧은 문자를 보내고 지웠습니다. 나 매일 쑥차를 마셔. 근데 너무 쓰다. 정숙이는 제가 쑥 향만 맡아도 고개를 절레절레 흔들던 걸 기억하는 유일한 친구였습니다. 이 암호 같은 문장이 부디 친구의 마음에 닿기를. 제발, 제발 내 신호를 알아차려 주기를. 매일 밤 저는 그 짧은 문자에 제 모든 희망을 걸고 간절히 기도했습니다. 덫을 놓았으니 이제 기다리는 일만 남았습니다. 하지만 그 기다림은 피가 마르는 시간이었습니다. 하루하루가 살얼음판 위를 걷는 기분이었어요. 하루는 민준석이 화분에 물을 주려다 흙 색깔이 이상한 걸 발견했습니다.
이 흙은 왜 이리 축축하고 시커멓지?
그가 화분으로 손을 뻗는 순간 심장이 쿵 하고 멎는 줄 알았습니다. 제가 겨우 잠꼬대를 하는 척 큰 소리를 내며 침대에서 굴러떨어져 그의 시선을 돌렸습니다. 겨우 위기를 넘겼지만 등줄기엔 식은땀이 폭포처럼 흘렀죠. 며칠 뒤엔 오수진이 방을 청소한다며 침대를 살피다가 녹음기가 든 곰인형을 만지작거렸습니다.
어머. 사모님 아직도 이런 걸 갖고 노세요?
그 여자의 손이 인형을 꾹 누르는 순간 저는 심장이 멎는 것 같았습니다. 저는 자다가 놀란 척하며 인형을 와락 끌어안아 겨우 지켜냈습니다. 그 여자의 의심스러운 눈초리가 아직도 잊히지 않습니다. 그놈들도 제 상태가 더 나빠지지 않는 걸 의심하기 시작했습니다.
이 여자가 약을 안 먹나?
아니야.
내가 똑똑히 먹는 걸 봤어.
독한 것. 그냥은 안 죽겠네.
그들의 목소리에는 초조함이 묻어나기 시작했습니다. 결국 그들의 인내심이 바닥났더군요. 그날 밤 저는 녹음기를 통해 그들의 마지막 계획을 듣게 되었습니다.
안 되겠어. 더는 시간 끌 거 없어. 그냥 정신병원에 강제로 쳐넣어 버리자. 거기 들어가면 빼도 박도 못해.
오수진의 잔인한 목소리였습니다.
그래. 그게 좋겠어. 내일 아침 바로 사람 부르지.
민준석이 맞장구를 쳤죠. 날짜까지 정해졌습니다. 바로 다음 날 아침. 이제 저에게 남은 시간은 정말 얼마 없었습니다. 그날 밤 저는 뜬 눈으로 창밖을 바라보며 모든 것이 끝났다고 생각했습니다. 다음 날 아침 약속된 시간에 낯선 남자 둘이 들이닥쳤고 저는 무력하게 끌려나갔습니다. 민준석과 오수진은 승리자의 미소를 지으며 제 마지막 모습을 구경하고 있었습니다. 마치 더러운 쓰레기를 치워버리는 듯한 그 표정을 저는 평생 잊지 못할 겁니다. 마당으로 끌려나와 차에 태워지려는 찰나 저 멀리서 고요한 시골의 아침을 깨는 요란한 경광등 불빛과 함께 경찰차가 흙먼지를 일으키며 달려오는 게 보였습니다. 민준석과 오수진의 얼굴이 하얗게 질렸습니다. 상황 파악이 되지 않는 듯 두리번거리는 그들의 모습이 참으로 가소로웠습니다. 저는 그 순간 저를 붙들고 있던 남자들의 손을 뿌리치고 똑바로 일어섰습니다. 언제 아팠냐는 듯 꼿꼿하게 허리를 펴고 그들을 마주봤습니다. 그리고 제 친구 정숙이와 함께 차에서 내리는 경찰에게 다가가 품속에 숨겨왔던 곰인형 속 녹음기를 내밀었습니다. 이 안에 저 두 악마의 모든 죄가 담겨 있습니다. 경찰이 녹음기를 재생하자 두 남녀의 추악한 범죄 계획이 스피커를 통해 생생하게 마당 전체에 울려 퍼졌습니다.
조금만 더 먹이면 자기 이름도 기억 못할 거야.
이 땅도 보험금도 다 우리 차지라고.
자신들의 목소리가 울려 퍼지자 두 인간의 얼굴은 잿빛으로 변해갔습니다. 모든 것이 끝났습니다.
민준석, 오수진. 당신들을 살인미수 및 사기 혐의 현행범으로 체포합니다.
경찰의 선언과 함께 두 사람의 손에 차가운 수갑이 철컥하고 채워졌습니다. 그 소리는 제 인생에서 가장 통쾌하고 아름다운 음악이었습니다. 민준석은 제 이름을 부르며 절규했고 오수진은 주저앉아 짐승처럼 발악을 했습니다. 저는 그 추한 모습을 차갑게 내려다보며 나지막이 말했습니다. 당신들이 나를 내쫓으려 했던 바로 이 땅에서 당신들은 이제 감옥이라는 더 깊은 땅에 묻히게 될 거야. 시원한 바람이 불어와 제 뺨에 눈물 자국을 남김없이 말려주었습니다. 그것은 슬픔의 눈물이 아니었습니다. 지옥에서 살아 돌아온 자의 안도의 눈물이었습니다. 사건은 생각보다 더 추악하고 더러웠습니다. 지옥의 문은 하나가 아니더군요. 경찰 조사 과정에서 오수진의 또 다른 계획이 드러났기 때문입니다. 그 여자는 민준석마저 철저히 속이고 있었던 겁니다. 제가 죽거나 정신병원에 갇히고 민준석이 모든 죄를 뒤집어 쓰고 감옥에 가면 미리 위조해둔 위임장으로 제 땅을 전부 팔아넘겨 해외로 도망칠 계획까지 세워두었던 거죠. 민준석은 그저 이용하기 좋은 어수룩한 노인네에 불과했던 겁니다. 그 여자에게 남편은 사랑이 아니라 목표를 위한 도구였을 뿐입니다. 서로가 서로를 이용하고 있었던 겁니다. 사랑을 속삭이던 두 악마의 민낯은 그야말로 지옥도였습니다. 취조실에서 두 사람은 서로의 탓을 하며 물어뜯기 시작했습니다. 경찰이 들려준 녹음 파일 속에서 그들의 추악함은 바닥을 드러냈습니다.
저 여자가 다 시킨 거야. 나는 그냥 시키는 대로만 했을 뿐이라고. 저 여자가 꼬드겼다고.
민준석은 비겁하게 울부짖었습니다.
웃기지 마. 이 인간이 먼저 보험금 얘기를 꺼냈다고요. 자기는 빠져나갈 수 있을 것 같아? 내가 다 풀어버릴 거야.
오수진은 악을 쓰며 달려들었죠. 남편에 대한 배신감은 이미 바닥까지 내려가 더 나올 것도 없었지만 인간의 탐욕이 어디까지 갈 수 있는지 직접 보니 깊은 허탈감이 밀려왔습니다. 저런 것들을 믿고 내 인생의 절반을 함께했다니 헛웃음만 나왔습니다.
결국 그들은 서로의 죄를 남김없이 폭로하며 나란히 더 무거운 죗값을 치르게 되었습니다. 서로를 향한 믿음 따위는 애초에 없었던 거죠. 오직 탐욕만이 그들을 끈적하게 묶어주고 있었을 뿐입니다. 참 꼴 좋았습니다. 서로가 서로의 지옥이 되어 영원히 그 안에서 불타기를 바랄 뿐입니다. 모든 폭풍이 지나가고 저는 다시 내 땅에 혼자 남았습니다. 그들이 남긴 더러운 흔적을 하나씩 지워나갔습니다. 남편이 쓰던 서재의 책들을 전부 꺼내버리고 오수진이 앉았던 소파를 마당에서 태워버렸습니다. 집안의 가구를 전부 드러내고 묵은 때를 벗겨내며 제 마음의 상처도 함께 씻어내는 기분이었습니다. 그리고 다시 병원을 찾아 멈췄던 치료를 시작했어요. 이상하게도 마음이 편안해지니 몸도 빠르게 회복되기 시작했습니다. 의사 선생님은 제 강한 생명력이 기적을 만들고 있다고 했습니다. 어쩌면 제 몸속의 암세포보다 더 지독한 것들을 먼저 도려냈기 때문일지도 모르죠. 이제는 주말마다 친구 정숙이가 내려와 함께 텃밭을 가꿉니다. 상추를 심고 고추 모종을 옮기며 흙을 만지고 있으니 정말 살아있는 기분이 듭니다. 작은 씨앗을 심고 물을 주다 보면 제 마음의 상처도 조금씩 아물어가는 것 같습니다. 새싹이 돋아나는 것을 보며 저는 다시 웃는 법을 배웁니다. 지옥 같은 시간을 견뎌내며 저는 그 누구보다 강인한 사람이 되었습니다. 이 땅은 더 이상 단순한 재산이 아닙니다. 제 생명과 존엄을 지켜낸 상징이자 제 전부입니다. 내 땅에서 나를 몰아내려던 자들은 이제 차가운 감옥이라는 땅에 묻혔습니다. 이제 저는 오롯이 저 자신을 위해 이 따뜻한 땅에 희망의 씨앗을 심을 겁니다. 가장 혹독한 겨울을 보냈으니 이제 가장 눈부신 봄을 맞이할 차례입니다. 제 인생의 두 번째 봄을 가꾸면서 말이죠. 혹시 당신 주변에도 보이지 않는 어둠 속에서 홀로 힘겨워하는 분이 계신가요? 이 이야기가 그분께 혼자가 아니라는 작은 위로와 다시 일어설 수 있다는 용기가 될 수 있도록 소중한 분들께 공유해 주세요. 당신의 따뜻한 마음 하나가 누군가에게는 절망을 이겨낼 희망의 씨앗이 될 수 있습니다.